장기 투자 목적으로 전정기 9월에 취득했던 매도 가능 증권 하면서 취득가액 1,800만 원 돼 있죠. 그러면서 전정기 말 공정가액 2,200만 원 됐어요. 그리고 다시 전기말 공정가액이 2,100만 원이 돼 있죠. 결국 취득가액으로부터 지금 전기말 공정가액 2,100만 원, 요때까지 평가액이 얼마 있었습니까? 우리 300만 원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당기 7월 1일 날 2천만 원에 매각 처분했다. 이렇게 보시면 2천만 원은 처분가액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매각 수수료 10만 원 있네요. 결국 2천만 원에서 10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우리 처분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매도 가능증권의 처분 손익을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줄 아시겠죠? 우리 매도 가능증권의 처분 손익은 처분가액, 즉 2천만 원에서 매각 수수료를 차감한 1990만 원이 되고 취득가액은 얼마입니까? 우리 1,800만 원에 취득했죠? 따라서 190만 원의 처분 이익이 계산돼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평가이익 300만 원 있죠? 지금 평가이익은 어디에 있습니까? 대변에 있죠? 이것을 먼저 제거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지금 2,100만 원 전기말 공정가액에 이제 장부금액으로 잡혀 있겠죠? 2,100만 원을 우리 제거하시고 이것은 당연히 투자 자산으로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차변에 보통예금 수수료를 차감한 1,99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이 대변에 있으니까 차변으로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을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대변에 비죠. 요게 매도 가능 증권 처분 이익, 이것은 영업의 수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분개하시면 되겠죠.